결혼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이제 연분이 아직 안 된다 그랬죠, 뭐. <laughs>
내가 얘기해 줄까?
좋은 연분 이제 나오겠죠.
한창 더 잘 나갈 적에 인물을 끔찍이 따졌어.
눈이 높으셨군요.
콩 까는데 시간도 많이 쓰시고요. 어머니가 콩을 대신 까주셔야 되는데.
뭐 스카트를 입어도 꼭 아줌마 같더라.
눈이 높으신 거예요?
예전에요. 근데 지금은 전혀 아니죠. 옛날에 그 건설업 할 때는 조금 뭐 일에 미쳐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이제 지금 내 나이가 됐는데 지금은 많이 외롭죠. <laughs>
흘러간 세월이 야속하기만 한 고수. 하지만 고수의 깊은 내공이 담긴 음식에서 그 세월이 헛되지만은 않았음을 느낄 수 있는데, 고수의 정성과 열정에서 나온 돼비지 전골. 이 한 그릇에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고수의 순결한 영혼이 담겨져 있다. 고수, 내년에는 꼭 장가가길 바라겠어. 웰컴!
인생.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노여워하거나 슬퍼하지 말라. 만약 견딜 수 없다면 이곳으로 오라. 지친 그대의 일상을 활력으로 채워줄 화끈함의 결정판이 이곳에 있으니 이름하여 불족발. 그 치명적인 유혹에 남녀노소 당할 자 그 누가 있겠는가. 1년 365일 화끈한 불족발 골목으로 떠나봅니다. 오늘 찾아갈 곳은 동대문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창신동 뒷골목입니다. 이른 저녁 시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 북적이는 골목. 여기 뭐하러 오셨어요?
일요일 날 먹을 거 미리 사가지고 가. 아들 술 좋아하니까 사가지고 가는 거야.
다들 약속이라도 한 듯이 손마다 봉지 하나씩 들고 계시는데요.
포장을 많이 해가나 봐요.
골목을 거슬러 올라간 곳에서 만난 것은 야식계의 절대강자 족발이었습니다. 갓 삶아져 나와 뜨끈뜨끈한 족발. 보기만 해도 군침이 넘어가는데요. 이 족발이 이 골목의 명물인가 봐요.
한 서너 번은 봐야지만은 구워야지만 여기 양념이 다 배잖아요. 그래야 맛있죠.
족발을 구워요?
최하 3번.
족발 골목 아니죠. 불족발 골목 맞습니다. 매운맛 하나로 창신동은 물론 대한민국을 평정한 불족발입니다.
이야.
오감을 자극하는 새빨간 색깔. 그냥 보기만 해도 혀가 얼얼할 것 같이 매운맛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불족발을 먹으려면 일단 일회용 장갑은 필수. 준비가 끝났다면 불족발을 들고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뜯어주면 되는데요.
옆에서 와요.
처음엔 맛있다고 대책 없이 불족발을 먹다가는 곧 매운맛으로 인해 온몸을 땀으로 샤워하게 되는 경험을 겪게 됩니다.
오, 땀이 송글송글.
혼이 나갈 것 같이 매운 불족발을 온몸으로 먹는 사람들.
매운데도 왜 저렇게 땡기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이분.
그렇게 매워요?
괜찮으세요? <laughs> 몸부림을 쳐요.
그러니까 여기가 막 복잡해요. 막 머릿속이 복잡한데 딱 매운 거 먹으면 이제 막 실이 하나로 풀려요. <laughs> 막 네, 풀리면서 사라져요 그냥.
매운맛의 순수한 열정?
그 열정이 뭐예요?
말로는 인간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어요.
그럼 몸으로 표현해 주세요.
몸을 표현하라고요 이거를?
귀요미시.
우와, 얼마나 매운지 한 번에 느낌 팍 옵니다. 온몸을 강타한 매운맛이지만 이상하게 뒤돌아서면 또 생각난다는 불족발.
근데 뜨거우면 더 맵잖아요.
대체 그 인기 요인은 무엇일까?
맞아요.
만드는 모습을 살펴봤는데 굽는 모습이 좀 특이합니다.
매운맛 안 찍어 놓으라 그랬지. 안 매운 게 아니고?
순서를 드시기 좋게 쫙 깐 다음에 양념을 발라서 안에 스미게 이렇게 직접 구워주는 거예요.
일반 족발과 달리 석쇠에서 양념을 발라 화끈하게 매운맛을 입혀준다는 불족발. 간단해 보이지만 아이디어가 돋보이는데요?
속속들이 맵겠어요.
어떻게 생각하게 됐을까요?
네.
옛날에 내가 분식 장사를 한 20, 한 30년 전에는 했어요. 조금. 거기다가 뭘 해볼까 내 궁리하다 보니까는 그냥 족발을 비벼서 이렇게 섞어.